안녕하세요. 다육할매입니다. 오늘 올릴 영상은요, 얘가 게발 선인장이죠. 그래서 맨 처음에 얘를 데려왔는데 꽃이 한 두 번 피고 꽃을 안 폈어요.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영상을 보니까는 다 척심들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 이렇게 심어놨는데 싹들이 이쁘게 나더라고요. 그래서 할매도 그냥 얼떨결에 저도 해봤어요, 다. 근데 여기 이렇게 한 거는 아마 지금 한 달 넘었어요. 한 달 넘었는데 소식이 없더니 요렇게 어느 날 갑자기 다 요렇게 원모주에서 요렇게 다 나왔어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요렇게 다 나왔는데 얘네들은 그냥 춥지는 않고 몇 개는 갔어요. 가고 요렇게 조금 나왔어요. 나오고 뿌리도 이렇게 나오고. 그래서 희망을 걸고 지금 물은 조금씩 주고 너무 이게 말르면은 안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물은 지금 이렇게 주면서 하는데 여기도 이렇게 나오죠. 나오다가 딱 가는 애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잘라진 애 하얀 묻은 얘는 저기 뭐야 뿌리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여기를 댕강 적심을 해서 심어줬어요. 따로 뿌리를 땅 속에 묻게끔. 근데 어떻게 될려나 모르겠네요. 그래서 요렇게 심어봤더니 요렇게 뿌리가 나오더라고요. 요렇게. 그래서 요거는 그냥 놔둬봤어요. 그래서 얘네들이 살면은 이제 그늘을 뭐 햇빛에 보지 말고 뭐 어떻게 그 시키는 대로 하긴 했는데, 그 전에 게발선인장 제가 엄청 크게 키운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는 그냥 묵은둥이가 되게 하는데 그게 묵은둥이 아니고 그렇게는 잘라가지고 어떻게 해줘야 되는 그 방법을 몰라가지고 너무 그냥 어설프게 가지고 큰 대품을 그거를 죽였어요. 이렇게 많이 자랐죠? 거기 사진 어디 있을 텐데. 이렇게 나오네요. 이렇게 나오고요. 얘는 살 것 같아요. 그쵸? 여기도 위에 측심한 자리가 저기 뿌리가 나와가지고 제가 적심을 해서 딴 데 심어줬어요. 따로. 근데 얘도 이렇게 싱싱한 거 보니까 살 것 같아요.
그리고 얘네들 얘도 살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. 그쵸? 여기도 조금 삐죽하게 나와요. 나오는데 그래서 신기했어. 얘도 나오죠? 어떻게 안 보이나요? 이렇게 나오죠? 네. 그래서 이렇게 요즘은 할매는 한 달 전서부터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다육이랑 영상은 별로 올리지를 않고 이따가 지금 요 어저께 오늘 이렇게 올려보려고 이렇게 찍어보는 거예요. 아주 얘가 이렇게 나오는 게 너무 예뻐요. 그쵸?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또 이제 허브 종류 저렇게 저거를 하고 또 제라늄 종류도 지금 한 몇 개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심어야 되는데 화분이 마땅치가 않고 못 심고 있어요. 그리하여 요렇게 할매가 찍어보는 겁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여러분들도 여름 되기 전까지는 바쁘시겠네요. 할매도 그늘막 좀 뭐 몇 개 내놓지는 못해요. 여기 많이는 베란다 바깥에 그냥 시래기 위에 좀 몇 개 올려놓은 거 이제 햇빛 타지 저게 뭐야 화상 입을까봐 이제 그거 이제 어떻게 좀 해주고는 이제 여름은 이제 마무리 돼가는 거죠. 그리고 안에서만 이렇게 장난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또 요렇게 또 저기 게발 선인장을 한번 올려봅니다. 사는 것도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디릴 자리가 없어가지고 힘들어요. 뭐 이거 뭐 보면은 사고 싶고 갖고 싶고 그러는데요. 또 그리고 사놓고 나면 관리를 제대로 못하면 얘네들이 비실비실 하면서 가는 거 보면 또 마음이 안 됐고 그러네요. 네, 그러니까는 즐거운 시간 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 다육 할매가 가끔 올리다가 한꺼번에 또 몰아쳐서 올릴 때가 있네요. 네, 좋은 시간 가지세요.